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감독입니다. 날이 추워지면서 수온도 급격히 내려가고 일교차가 커서 낚시하기가 참 어려운 시기입니다. 찌를 보면서 이래저래 생각이 많아지겠죠. 오늘부터는 저와 여러분의 생각을 직접 찌와 채비를 연동해서 물속 사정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찌가 있습니다. 이 정도 움직일 때, 이렇게 살짝 들어갈 때, 이렇게 들쭉날쭉하거나 옆으로 지그시 이동할 때, 혹은 앞이나 뒤로 슬그머니 갈 때, 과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시고 어떤 판단과 결정을 내리십니까? 아마 깜짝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번 가을 수중에서 실제로 일어나는 입질을 정밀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아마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 확신합니다. 수중 영상을 보면서 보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짐작과 고정관념을 여러분의 머릿속에서 일단 싹 포맷을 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시작합니다. 자, 지금부터 물속 영상을 직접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찌와 채비의 연동입니다. 그대로 그대로 찌가 이렇게 서고요. 채비를 바로 밑으로 내렸습니다. 잘 보시겠습니다. 내려갑니다. 채비가 내려왔습니다. 잘 보시죠? 자, 모래폭풍이 카메라 앞에서 훅 지나가는데 찌는 아직 미동을 안 하고 있습니다. 붕어가 한 마리 지나가고요. 큰 놈이 한 마리 또 지나갑니다. 이렇게 모래폭풍이 아마 이 거리는 한 20cm, 25cm 정도 됩니다. 카메라에서부터요. 카메라 앞에서 지나가니까 역시 채비는 움직이지 않네요. 아마 가까이서 이렇게 일어나야 찌는 움직일 것 같습니다. 자, 다가옵니다. 붕어가. 보시죠. 맛을 봅니다. 그냥 가네요. 또 다른 녀석이 다가옵니다. 잘 보십시오. 다가옵니다. 자, 떡밥을 먹습니다.
자, 올라옵니다. 요 정도 올라왔습니다. 아, 분명히 바닥에서는 적어도 한 20cm쯤 떴는데 한번 보십시오. 잘 보십시오. 어우, 목줄 길이하고 이렇게 떴는데 찌는 요 정도 올라왔습니다. 물론 이 정도면 꽤 많이 올라온 거죠. 저는 일부러 챔질을 늦게 했습니다. 예전에 제가 챔질 타이밍을 보여드릴 때 요 정도가 정확하다 싶어서 챔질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 스스로가 어느 때 챔질을 해야 될지 찌와 연동한 채비를 보고 직접 판단하시라고 좀 늦게 챔질을 해봤습니다. 잘 보십시오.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약간 탁하지만 자세히 보십시오. 들어가진 않고 근처에 있습니다. 이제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올라가는데 찌가 같이 올라오죠. 채비가 먼저 올라오고 난 다음에 찌는 반응합니다. 원줄 길이 때문에 그렇죠. 자, 여기서는 안 보여서 조금 앞으로 당겼습니다. 이렇게 당겼습니다. 당겨서 한 카메라 20cm 앞에다 이렇게 놨습니다. 이제는 보입니다. 아까는 조금 머니까 물이 탁해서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당겨 놓으니까 이제 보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왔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요 정도가 입질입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는 물고기만 보겠습니다. 채비하고 이제 찌만 보겠습니다. 아까 그 정도가 요 정도 입질입니다. 그럼 다시 연동해서 보겠습니다. 요 정도입니다. 목줄 길이와 그보다 훨씬 더 위에 한 10여 센치 이상은 떴겠죠? 요 정도 입질입니다.
이번에는 아마 채도 헛챔질이었을 겁니다. 자, 떡밥은 몇 번 베어 먹었는데 떡밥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양쪽에 다 보이죠? 자, 지금 이게 양쪽에 다 떡밥이 보이고 있습니다. 또 한 녀석이 접근합니다. 자, 회월의 바람이 불어오고 있네요. 카메라 앞에서는 찌는 아주 살짝살짝 움직입니다. 자, 이제 떡밥을 갈아주기 위해서 크게 헛챔질을 했습니다. 자, 다시 보겠습니다. 그 위로 채를 내렸습니다. 똑같이 들어갑니다. 자, 스스유 편을 썼고요. 채비는 이제 앞으로 스스유도 보여드리고, 고부력지는 어떤지, 이거보다 저부력지는 어떤지, 연동은 어떻게 되는지, 뭐가 빠른지 이걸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와서 입질을 했습니다. 모래폭풍이, 자, 찌에는 요 정도. 자, 이 여러 번의 입질을 봤는데 여러분이 여기서 뭘 느끼셨습니까? 그동안에 제가 입질이 늦은 걸 보고, 아니 무슨 붕어가 드리블을 해서 공중에서 먹습니까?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습니다. 일단 그분들한테 정말 진심으로 사과 말씀드립니다. <laughs> 아, 붕어가 드리블 하네요. 예? 떡밥을 이렇게 먹고 위에 올라가 가지고 계속 쫙 먹습니다. 마치 사과를 베먹듯이 베먹습니다.
아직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쪼아 먹거나 배 먹거나 할 때 챔질을 한다면, 물론 찌는 상승하고 챔질을 한다면 무조건 헛챔질이 되겠죠. 또 다시 보겠습니다. 한 번에 쿡 안 먹습니다. 얘네들 비워 먹습니다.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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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어떤 때는 이렇게 올려가면서, 그동안 참 많은 분들한테 이거 보십시오, 이거 보십시오. 조금씩 한 번에 훅 안 들어갑니다. 조금씩 조금씩 띄워놓고 이렇게 먹고 갑니다. 이거 보십시오, 이거 보십시오, 이거 보십시오, 이거 보십시오. 띄워놓고 드리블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먹습니다. <laughs> 그럴 때 찌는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이거 보십시오, 이거 보십시오, 이거 보십시오. 자, 지금 리플레이를 계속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보십시오. 띄워놓고 띄워놓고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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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습니다. 이럴 때 만약에 찌는 상승하고 만약에 챈다면 바늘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읍이라고 오해할 수도 있는데, 이럴 때 만약에 먹고 간다면, 챔질을 한다면 이 입천장에 낄 수도 있겠죠. 그죠? 무조건 바늘이 입속에 들어가서 챔질을 했다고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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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우면 돼. 이때 여러분 찌 움직임을 한번 보십시오. 저렇게 크게 움직였는데도 찌 움직임만 보십시오. 요 정도입니다. 자, 여러분. 그러니 이 물속에서는 얼마만큼 많은 입질이 있었겠습니까? 이거 보십시오. 다시 한번 연동해서 보여드립니다. 얘는 띄워가지고 한참 떴는데 찌는 요 정도입니다. 저도 이 영상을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예전에 초원에서 제가 수중 촬영하면서 챔질 타이밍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을 때는 편집을 해서 이렇게 제대로 후킹이 됐을 때 어떨 땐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후킹이 됐을 때만 제가 보여드렸었는데, 리얼로 이제는 모든 과정을 보여드리고 싶다. 한번 보여드리자. 그래서 제가 이번부터는 그 수많은 여러 가지 케이스를 직접 보여드릴 겁니다. 자, 지금 이 과정은 계속해서 떡밥이 들어가면서 집어가 유지되는 광경입니다. 자, 엄청납니다.
붕어가 이렇게 먹고 있는데 여러분들 어떤 땐 찌가 안 내려가고 서서히 되는 이 붕어 등 위에 타 있는 겁니다. <laughs> 자, 내려갔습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같이 내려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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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전에 일으켰던 그 모래 폭풍에 회오리 바람에 들어가자마자 찌는 살짝살짝 움직였습니다. 자, 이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과연 많은 생각을 하실 겁니다. 언제 채야 될지, 떡밥 크기는 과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지, 무조건 작게 한다고만 해서 좋은 건지. 아, 그러면 야, 이 영상을 보면서 떡밥이 크면은 한 번에 못 먹고 계속 비워 먹는구나. 그렇다면 작게 달을까? 작게 달면은 집어 유지는 어떻게 하지? 아, 한 번은 크게 달고 한 번은 작게 달아보자. 저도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낚시를 하고 있고요. 아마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자, 또 한 마리가 왔습니다. 또 한 마리가 왔고 여러 마리가 왔네요. 자, 어떨 때는 한 번에 훅 먹을 때도 있습니다. 그 케이스도 보여드릴 겁니다. 자, 보십시오. 자, 지금 특이한 광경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뭘 보셨습니까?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떡밥이 달려 있는데 떡밥이 달려 있습니다. 떡밥 부스러기를 먹고 있네요. 자, 지금부터는 제가 새로운 발견을 했습니다. 자, 폭풍이 한번 또 지나가고 보십시오. 자, 먹습니다. 먹었습니다. 그런데 얘도 비워 먹은 것 같습니다. 먹고 필요한 거 먹고 뱉었네요. 이번에는 뱉은 겁니다. 양쪽에서 먹었는데, 아, 요 뱉는 게 보이시죠? 요 옆에 뱉었거나 비워 먹었거나. 요거보다 더 작게 달아야 되나요? 자, 요거 보십시오. 지금 떡밥이 다 떨어졌습니다. 떨어졌는데, 자, 유동수입회를 건드렸습니다. 은색 반짝반짝 빛나는 은색 유동수입회를 건드렸습니다. 붕어도 무조건 후각에만 입질을 하는 것 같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보십시오. 저요, 유동수입회를 건드렸습니다. 또 건드립니다. 유동수입회를 건드립니다. 빈 바늘에 유동수입회를 건드립니다. 아, 그렇다면 후각보다도, 후각도 중요하지만 시각도 중요하다. 시각에 반짝반짝하는 게 반응을 합니다. 요거 보십시오. 지금 떡밥은 다 떨어졌는데 유동수입회를 몇 번을 건드렸습니다. 자, 저 떡밥이 바늘에는 다 떨어졌는데 여러분, 가운데 유동수입회를 먹으려고 하는 광경을 보셨습니까? 아, 그럼 붕어도 루어가 되겠네요. 자, 이걸 보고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아마 떡밥을 만드시는 분들, 채비를 만드시는 분들 이 영상을 보시고 바쁠 겁니다. <laughs> 떡밥을 반짝반짝 빛나게 할 수는 없을까? 제가 오늘 아침 닥터케이한테 전화로 정보를 드렸습니다. 떡밥을 반짝반짝하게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laughs> 자, 바늘이 올라가고 없는데도 남아있는 떡밥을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붕어들이 정리하고 있습니다. 집어를 계속 유지를 해줘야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시간을, 1시간, 2시간 물속 영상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지루해할까봐 제가 찍은 영상 중에는 엄청난 수많은 케이스가 녹화가 되어 있습니다. 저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붕어가 내가 늘 입질이 챔질이 늦은 제 동생들이나 다른 분들한테 그런 얘기를 합니다. 무슨 붕어가 드립을 해서 위에서 먹느냐. 먹고 올라오지. 아, 그분들한테 정말 죄송합니다. 붕어 드립을 합니다. 먹고 올라오면서, 아니 붕어가 무슨 뭐 사과처럼 비워먹어? 이런 얘기도 한 적이 있습니다. 사과처럼 비워먹습니다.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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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먹기도 합니다. <laughs> 무조건 그 떡밥이 붕어가 왔다고 흡입을 해서 바늘까지 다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허챔질이 나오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걸 비워 먹다가 그 순간에 찌는 올라오고 챔질을 한다면 바늘이 위에 걸릴 수도 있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보여드리고 여러분과 제가 오늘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앞으로 낚시하는 패러다임이 아니면 챔질이 아마 여러분들 조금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물속에서는 이렇게 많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앞으로 물속 변화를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또 다른 기가 막히고 또 다른 놀라운 영상이 곧 계속 공개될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